감수성과 의지력, 그리고 인생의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신선함을 뜻하나니, 청춘이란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, 안이함을 뿌리치는 모험심, 그 탁월한 정신력을 뜻하나니, 때로는 20살 청년보다 60살 노인이 더 청춘일 수도 있네. 누구나 세월만으로 늙어가지 않고 이상을 잃어버릴 때 늙어가나니, 그대가 젊어 있는 한 60이건 16이건 가슴 속에는 경이로움을 향한 동경과 아이처럼 왕성한 탐구심과 인생에서 기쁨을 얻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 법. 영감이 끊거나 정신이 냉도의 눈에 덮이고 비탄의 얼음을 갖출 때 그대는 20살이라도 늙은이가 되네. 그러나 머리를 높이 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그대는 80살이어도 늘 푸른 청춘이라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황진이 벽계수가 울고 할 정도로 절절한 기념사 아주 감동입니다. 개인시대.